네, 안녕하십니까. 용산알씨 손희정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존에 나오던 McPx BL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계속 나오면서 이제 저기 tail wagging이 상당히 개선이 많이 됐어요. 제가 처음에 이제 어, 올렸던 동영상은 tail wagging이 상당히 심해서 그 유저분들이 상당히 거기에 대해서 말씀이 많으셨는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McPx 비엘은 거의 개선이 다 됐습니다. 아예 wagging이 없진 않지만 그 팜급 헬기 치고는 상당히 안정적인 어, wagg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아주 wagging이 뭐 대형 헬기처럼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거의 wagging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blade 헬기의 최대 장점인 내구성이 상당히 좋죠. 뭐 추락했을 때 뭐 다 타 헬기에 비해서 상당히 견고하죠. 예. 물론 헬기가 떨어져서 안 부서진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팜급 헬기를 하면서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거의 tail wagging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죠? 근데 이게 이게 이제 wagging이 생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rudder를 치면 이렇게 wagging을 한 번씩 있습니다. 쳤다 놨을 때, 탁 놨을 때 이렇게 큰 헬기처럼 딱 서진 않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잡죠. 그리고 키를 천천히 놓으면 wagging은 없어요. 키를 쳤다가 바로 딱 놨을 때만 wagging이 들어오고, 이 정도면 연습하시는데 상당히 괜찮은 헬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파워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뭐 피치발이 이 헬기는 쓰리디 연습 기체로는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